안녕하세요, 한연입니다. 오늘은 타로카드의 구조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자, 여러분, 타로카드는 왜 칠십팔 장일까요? 왜 칠십팔 장이나 되는 카드가 필요할까요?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타로카드 칠십팔 장은 맨 첫 장부터 맨 마지막 장까지 그냥 순서대로 나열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구조가 있어요. 가장 크게는 메이저 아르카나와 마이너 아르카나 두 부분으로 나뉘고요. 그리고 마이너 아르카나 안에서도 네 가지의 슈트로 나뉩니다. 이 네 가지의 슈트마다 또한 네 가지의 계급을 가진 코트 카드가 있고 에이스부터 십까지의 숫자를 가진 핍 카드가 있습니다. 굳이 한글로 번역하자면 궁정카드와 숫자카드로 부르기도 하고요. 왜 이런 구조가 있을까요? 그냥 그림카드 낱장에 의미를 붙여서 칠십팔 장을 나열하기만 해도 카드점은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바로 여기에서 타로의 특색이 있습니다. 칠십팔 장으로 이루어진 타로 덱 한 벌은 그 자체로 하나의 세계를 상징해요. 세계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도식화한 일종의 구조도 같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세계는 우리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세계만 말하지 않습니다. 물질적인 세계 너머에 비물질적이고 형이상학적이고 추상적인, 뭐 에너지적인, 관념적인, 영적인 세계까지 포함하는 여러 층위의 세계 전체를 말해요. 이게 무슨 엉뚱한 소리냐고 한다면 지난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모던 타로의 조류가 성립될 당시에 타로를 설계한 사람들 중 많은 수가 신비주의를 연구했던 오컬티스트였고요. 그래서 이런 신비적인 세계를 포함한 세계관은 뭐 굳이 따지자면 일종의 종교적인 세계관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의 눈에는 판타지일 수 있겠지만 믿는 사람들에게는 진지하게 이 세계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탐구했던 결과라는 거죠. 자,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칠십팔 장의 타로 카드는 세계의 다층적인 구조와 대응을 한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인간에게도 육체가 있고 정신이 있고 활력이 있고 뭐 영혼이 있다고도 할 수 있고요. 이런 서로 다른 요소들이 타로 카드의 구조와 대응을 해요. 예, 타로에서 볼 수 있는 완드, 컵, 소드, 펜타클이 이렇게 중첩되어 있는 서로 다른 구조적인 요소들과 서로 상응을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런 완드나 컵이나 이런 상징물에 연결되는 사원소와 상응을 하는 거죠. 불, 물, 공기, 흙의 사원소를 말합니다. 자, 세 개가 이렇게 있다면 이 세 개를 타로카드로 나타냈을 때 칠십팔 장의 타로카드로 퍼즐 맞추기를 하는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조각들은 서로 단 한 개도 똑같은 모양이 아닙니다. 서로 겹치는 부분도 없어요. 아기가 딱 들어맞아서 세 개 한 덩어리를 이루고 있는 칠십팔 장의 퍼즐 조각들입니다.
이 칠십팔 장 모두는 타로를 만들었던 사람들이 생각한 전체 세계관에서 단 하나도 빠지면 안 되는 조각인 거예요. 무엇 하나 버릴 게 없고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카드의 의미를 공부할 때는 각 카드의 의미가 갖는 영역을 잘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공부가 아니라 실전 해석을 할 때는 이 카드와 저 카드가 해석을 하고 나면 결과적으로 비슷한 해석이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결과가 비슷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카드가 나오든 이 카드가 나오든 이 카드가 나오든 이 카드가 나오든 이 사람이 욕심이 많아서 일을 그르쳤다고 비슷하게 해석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해석이 비슷하다고 해서 방금 봤던 카드들의 의미가 서로 똑같은 건 아니에요. 똑같은 퍼즐 조각이 아니라는 거죠. 각자가 세계에서 담당하는 부분이 있고 그 의미 영역은 서로 겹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살아온 경험과 현재 살고 있는 세계가 다르기 때문에 타로에 대한 이해도 서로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특정 카드의 의미가 좀 더 와닿지 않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유독 이 카드랑 저 카드의 차이가 잘 구분이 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자기가 살아오면서 그 카드의 의미에 해당하는 퍼즐 조각을 겪어보지 못했을 수도 있고요. 반면에 별 설명을 길게 듣지 않았어도 이해가 너무 잘 가는 카드들도 있어요. 그런 건 내가 살면서 너무나도 많이 체험해봤던 의미일 수 있는 거죠. 타로카드 칠십팔 장이 하나의 세계라는 건 이렇게 카드 낱장의 의미를 파악하는데도 의미가 있지만 이걸 실제 해석에 적용하는데도 의미가 있는데요. 우리가 타로의 구조를 이해하고 이걸 질문에 대입한다는 건 그때그때 세계 하나를 구축하는 것과 같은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해보죠. 현재 직장에서 좀 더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우리가 이 질문을 받아서 카드를 펴는 순간에 이 카드는 질문자의 직장 생활이라는 세계를 반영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또 다른 질문으로 지금 교제 중인 연인과의 관계에 대한 질문에 카드를 폈다면 그 카드들은 질문자와 상대와의 연애 관계라는 세계를 반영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생각하고 해석을 하면 타로를 보는 시야가 굉장히 넓어집니다. 물론 이렇게 간단하게 말하고 넘어간다고 해서 초보분들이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닌 게 당연하고요. 여기에 대한 강론은 또 차차 이야기할 때가 있겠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것만 머리에 담아두셨으면 좋겠어요. 타로의 구조는 타로를 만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세계의 구조를 반영하고 있다. 타로카드 한 장 한 장의 의미는 서로 겹치지 않고 딱 맞물려서 하나의 세계를 이루고 있는 퍼즐 조각들이다. 이것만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머리에 넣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파생되는 수많은 이야기를 앞으로도 쭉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